안녕하세요. 이제 수습평가사로 일하고 있는 김나연 평가사입니다. 합격을 한 지도 이제 일 년이 넘었고 이제 수습평가사로 이제 일을 시작한 지는 한 오 개월 정도 됐는데요. 그때 수험생일 때는 정말 몰랐던 부분들이 이제 수습평가사로 일하면서 알게 된 것들이 많은데요. 그런 것들을 한번 낱낱이 리얼리티 있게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면접을 많이 받고 어, 부족한 점도 많이 파악했고 자소서도 진짜 많이 썼고 취업하고 제가 보낸 메일 하나 봤는데 진짜 몇십 통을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총무이사님한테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빠, 아빠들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저희 이사님들 저한테 너 같은 딸 둔 적 없다고 하시지만 엄마 아빠 나이를 말씀드릴 때마다 좀 놀라시더라고요. 일화로 제가 유나? 유나 얘기를 했는데 저 당연히 있지 유나를 생각하고 얘기했는데 소녀시대 윤아로 아시더라고요. 조금 깜짝 놀랐어요. 그래도 야구나 이런 거는 대화가 잘 되고 드라마도 이제 유행하는 거 많이 보셔가지고 막 폭삭 속았수다? 그거 보고 이제 얘기 많이 하, 했죠. 일단은 출근을 딱 찍고 커피를 타고요. 저는 이제 보통 전날에 체크리스트를 써놓고 가요. 출장도 사실 가서 그냥 딱 찍고 오면 되겠지 이게 아니라 봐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, 현장마다. 저희는 도면으로 일단 먼저 현장을 파악하거든요. 근데 모든 건물들이 그렇게 도면대로 쓰지는 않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 좀 다르네? 벽이 없네? 어, 이건 어떡하지? 그런 거를 좀 파악하고 미리미리 다 표시해오고, 그래서 이제 수습평가사 같은 경우 처음에는 그래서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동행 출장도 가주시고 감정서도 이제 쓰는 거를 많이 알려주세요. 조금 그게 됐다 싶으면은 단독 배정을 받게 되는데요. 접수 처리표를 이제 받으면서 이제 저의 그 배정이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물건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떼고 담당 이제 평가사님이랑 이제 얘기를 먼저 해보고 현장 조사 일정도 잡고 현장 나가서 혹시 특이사항 같은 거 있으면 또 보고 드리고 가격도 이제 협의도 드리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 의견서도 써서 보여드리고 하는 과정을 해서 보조자라는 느낌보다는 다양한 물건들을 배정받아서 하면서 이제 물건을 보는 시각도 키우고 감각도 좀 키우고 그렇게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일을 이제 유치해오신 분을 담당 평가사님이라고 하세요. 그 유치해오는 과정에 저희 은행에선 탁상을 맡기시거든요. 정말 탁상 공론의 그 탁상이에요. 실질적으로 현장 물건을 아직 안 보고 모의적으로 시세가 어느 정도 될 것 같냐라고 은행에서 물어보고 이제 저희한테 일을 주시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진짜 고민인 게 처음 시작할 때도 느꼈던 게 오타가 진짜 제 눈에는 안 보이거든요. 정말 안 보여요. 뽑아서 봐도 안 보였어요, 그냥. 근데 그게 보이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독서는 제가 약간 그 유예할 때부터 좀 많이 했었거든요. 책 사는 데는 좀 돈 안 아끼고 있어요. 저는 출판사의 빛과 소금이 되고 싶은 게 꿈이라서, 또 저희 회사가 좀 위치가 좋아가지고 교보문고나 알라딘 좀 가깝거든요.
그래서 좀 책을 많이 사는 것 같고, 운동은 예전에 제가 사실 그 코로나 때쯤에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수험생활 이 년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 허리 디스크도 생기게 되고 이제 수습평가사가 되고 야근을 좀 잦게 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체력이 떨어지는 게 스스로 느껴져서 피티를 좀 등록했었는데 주에 삼 회는 가려고 목표를 잡고 가고 있는 편이에요. 웨이트는 한 삼십 분 정도로 하고 보통은 이제 유산소를 타는 것 같아요. 뭐 천국의 계단 같은 거 삼십 분씩 탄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러고 요새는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구 하이라이트를 보고 야구 응원가 한번 부르고 자는 게 약간 루틴처럼 되어 있어요. 적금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기름값, 톨비가 나가고요. 그렇지만 경차여가지고 기름값이나 톨비가 좀 할인이 돼요. 장거리 운전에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추천드리고요. 교통카드가 한 오, 육만 원, 뭐 칠만 원 이렇게 나가고, 이제 책값이 보통 사, 오만 원 나가기도 하고 밥 사 먹는 돈도 조금씩 들고 커피 사 먹고 <laughs> 옷도 그래도 좀 비정기적으로라도 한 번씩 사야 되니까 이번에 그 월급 타고 엄마 아빠 생일 선물 사드렸는데 그때 좀 뿌듯했고, 부산 물건을 배송받아서 내려간 적이 있었는데 부산에 갔을 때 이제 딱 출장비가 들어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 고기 사드렸는데 그때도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. 처음으로 제가 신용카드 만들어서 써봤어요. <laughs> 제 첫 신용카드 지출이 그 데스크 테리어였어요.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. 제가 사무실에 있는 시간이 제 집에서 있는 시간보다 훨씬 길더라고요. 사실 월세를 거기 내야 될 정도로 훨씬 오래 있어요. 그래서 데스크 테리어를 해보자. 이사님들도 그러시고 또 직원분도 그러시고 눈치를 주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다 열려 계셔가지고 주말에 와서 그걸 다 세팅해놓고 출근 첫날부터 딱 맞이했거든요. 저는 원래 좀 위로를 받을 때 공부할 때도 짱구를 진짜 많이 봤었어가지고 짱구를 이제 한번 다 해보자. 제일 구하기 힘들었던 거는 마우스였거든요. 모두가 물어보는 그 마우스였는데 뭔가 그 다, 남들 다 쓰는 그냥 로 땡땡을 쓰기에는 뭔가 이 컨셉에 맞지 않다 했는데 짱구 버티컬 마우스가 탁 떠가지고 바로 결제를 해서 쓰게 됐습니다. 우산도 다 짱구고 연필꽂이나 그 연필꽂이 안에 있는 펜들도 짱구 콜라보한 걸로 다 꽂아놨거든요. 그래서 다들 좀 많이들 물어보세요. 이런 거 어디서 샀냐 뭐 이렇게. 그 제 차는 좀 달라요. 차는 또 산리오예요. 그 방향제도 시나모롤, 헬로키티 뭐 이런 거 다 꽂아놓고 해서 동행 출장 갈 때 그 선배 평가사님들이 타시고 좀 깜짝 놀라셨어요. <laughs> 처음에 일할 때는 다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은행마다 멘트나 들어가야 되는 호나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. 근데 수습은 뭐 전례를 다 봐서 미리미리 대비했었어야 했는데 그게 마음이 급해지면 잘 생각이 안 나고 몰라요. 혹은 이제 건건마다 좀 특이사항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내가 비슷한 건을 했을 때 바로 볼 수 있도록 적어두는 것도 좀 필요하고, 그래서 그 포스트잇에 다 써놓고 프로그램 쓸 때 어떤 걸 단축키로 쓰는지라든가 이런 거는 뭐 멘트 이거 필수다, 다음에 실수하지 말자, 뭐 이런 거를 좀 써놓는 것 같아요, 미리.
그때 눈 올 때가 진짜 힘들었거든요. 이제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눈길 운전을 진짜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눈길 운전도 그렇고, 그리고 지금 또 다가오는 걱정이 장마거든요. 그런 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게 있다면 사무실에만 계속 있으면은 갑갑해요. 그랬을 때 이제 나갔을 때 혼자밖에 없으니까 차가 있으면은 이제 롯데 응원가나 하이라이트 이제 자, 다시 이제 켜놓고 운전하면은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빅터 레이예스 <laughs> 화이팅! 출장비 좀 열심히 벌었으니까 이번에 그 오월 연휴에 부산 내려갔을 때 유니폼을 장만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전민재와 나승엽으로 마킹을.